양, 양 미쳤어요, 진짜. 이게 소자입니다. 와. 어? 맛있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laughs> 어, 죄송, 죄송. 와, 살이 여러분 보실래요? 술을 마시다 못해 술독에 빠진 사람처럼 아주 망신, 망신, 개망신을 당해가지고 저도 놀랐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량진에 왔습니다. 겨울 하면 대방어니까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대방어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량진은 처음 가보는데 옛날에 그 덤탱이가 많다라는 말도 있었는데 이제는 뭐 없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 좋네요 오늘. 제가 봐둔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가 수산시장 이 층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대방어 먹으려고 왔는데 여기는 몇 킬로 쓰세요? 어,
지금 있는 게 요거도 십삼 점 팔짜리.
아, 십삼 점 팔짜리.
아니, 아까 작업하던.
어. 어, 이건 지금 먹는 건가요?
드셔봐.
어.
네, 드시라고 드신 거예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주셨습니다.
맛보기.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요. 어. 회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 층에 서울 식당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아, 근데 대방어 장난 아닙니다. 양, 양 미쳤어요, 진짜. 이게 소자입니다. 소자. 와, 미쳤다, 진짜.
자, 일단은 술부터. 와, 너무 먹고 싶었어. 대방어도 먹고 싶었고 술도 먹고 싶었고 아주 그냥 쌍으로 다 먹고 싶어 죽는 줄. 원래 회는 소주인데 아 지금 또 갈증이 또 나와가지고 아 미치겠다. 그리고 아까운 방어야 소주 나네. 짠. 와, 지긴다. 이거 아니 이렇게 크게 준 거 처음 봤어요. 진짜 커. 어. 아, 미치겠다 진짜. 너무 너무 설렌다 설레. 아, 근데 이게 무슨 살인지 모르겠네. 근데 참치 같아, 참치. 와, 와, 지긴다. 와, 진짜 지긴다. 와, 진짜 커요. 와, 일단은 다 오리지널로 한 번씩만 다 먹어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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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손 옆으로 좀 옮겨 놓겠습니다. 와, 이 부위가 너무 많다. 이거 특수 부위도 진짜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도 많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집에 비해서. 아.
인제 아까 사셨잖아. 꼴랑 몇 푼 안 되는 천 얼마가 있나 봐. 그거를 준다고 어차피 우리야 뭐 한 게 뭐가 있어.
지금 한 다섯 점 먹은 것 같은데 다 다른 부위 먹고 있는 겁니다. 와. 아. 김에 한번 싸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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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해. 음. 이번엔 백김치, 백김치 딱 하나 해가지고 딱 한 점. 음. 와, 미치겠다 진짜. 죄송합니다. 너무 먹기만 했네. 제가 대방어를 십일월 초쯤인가? 그때 어느 횟집 회를 시키고 이베이벤트로 맛보기 회를 대방어로 서비스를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 먹었는데 그때 대방어가 너무 맛있는 거야. 십일월밖에 안 됐는데. 와, 이번 겨울은 일찍 추워져가지고 이 대방어가 일찍부터 기름이 엄청 엄청 차있구나, 이제 그렇게 느껴서 대방어를 이번에 좀 빨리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십이월인데 십이월에 먹게 됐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거는 이거 뱃살인가? 아, 배, 뱃살, 뱃살이죠? 이게 뱃살인 것 같은데? 막장 해가지고 와사비 한번 싹 올려가지고 여기 또 김치 이런 거 주시거든요. 김치 주세요. 김치. 김치 싹 하나 올리고
내일 오후에 나오고 수요일 날 쉬면 되겠다.
싹싹 말아가지고
어, 그래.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사비를 제법 떴는데 일도 안 맵습니다. 너무 맛있어. 와사비도 너무 맛있어. 제가 블로그로 아 너무 더 맛있어. <laughs> 아, 유튜브를 봤는데 여기만 이 노란색 와사비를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영광상회를 선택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방어 부위를 정말 다양하게 주십니다. 많이 다양하게 주세요. 그게 첫 번째 제일 끌렸고, 그리고 이 와사비, 이 와사비도 영광상회만 노란색 와사비를 주시는 것 같았어요. 이 노란 와사비 진짜 맛있네. 처음 먹어보거든요. 그리고 양도 진짜 푸짐했어요. 가격은 시가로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팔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진짜 좋았던 게, 안 바쁠 때 오시면 이 뱃살, 이 회를 맛보기로 어, 시식할 수 있게 주십니다. 음, 기다리는 동안 너무 좋아. 진짜 서비스도 좋고 다 너무 좋아요. 음, 노량진 그 안 좋은 소문들 이제 없습니다, 여러분. 오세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양도 많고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보고 어 이거 다 못 먹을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 이따 봤는데 와, 양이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김에다가 백김치 하나 딱 올리고 두툼한 방어 딱, 와 미쳤다. 막장도 싹 올리고 마지막 무순 술 술 술 술.
짠. <laughs> 제가 작년쯤에 청량리에 다퍼저의 집에서 처음 대방어라는 걸 먹어봤어요. 와, 그때 먹고 방어에 눈을 뜨기 시작했죠. 그때도 방어 진짜 맛있었거든요. 와, 제 인생의 두 번째? 세 번째인가? 어, 방어예요, 이게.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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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습니다. 와, 그때 먹을 때 저는 오리지널 딱 회만 먹는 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김이랑 백김치 싸먹을 생각 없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싸먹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싸먹어봤는데, 어? 맛있네. <laughs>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방어는 사랑입니다. 짠. 어? 여러분, 겨울 가기 전 대방어 꼭 드세요. 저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
고추 마늘 안에 있는 어 내가 씻어줄게. 전화 받아봐.
저는 방어를 두껍게 써는 거 좋아하거든요. 음, 여기는 좀 얇은 편이긴 해. 근데 제가 엄청 만족을 하거든요. 왜 만족하냐? 길게 썰어주시니까 이렇게 먹으면 그 두께나 그 두께나 똑같아. 그래서 제가 초밥도 긴 꼬리 초밥만 좋아하거든요. <laughs> 어, 죄송, 죄송. 사람을 무장해제시켜버리는 맛이 있네요. 회사 워크샵을 세부로 다녀왔거든요. 첫째 날에 일정이 스킨스쿠버가 첫째 날 일정이었는데, 제가 스킨스쿠버는 산소통을 메고 가야 되고 너무 무거워서 제가 못하겠는 거예요. 바다 좀 깊하게, 딥하게 들어가 버리면 가슴을 누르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바다 깊숙하게도 못 들어가는데 산소통까지 무거운 걸 메고 있으니까 절대 못할 것 같아서 안 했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직원분들 사진 찍어드리고 그렇게 이제 첫째 날을 보냈는데, 와, 살이 여러분 보실래요? 안 보이시면 제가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이 어마어마하게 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부에서 삼 박 오 일 동안 있었는데 그 오 일 동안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술을 마시다 못해 술독에 빠진 사람처럼 얼굴이 미친 듯이 빨간 거예요. 야, 화상 입었다 할 정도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화상 입은 것 같아. 제가 선크림을 안 발랐거든. <laughs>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냥 나갔으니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음, 다행히 오늘 얼굴이 그나마 좀 돌아왔다. 지금 좀 얼굴 좀 바른 거긴 하지만 세부 해, 해가 말로 못할 정도로 강하고 너무 습하고, 그치만 너무 너무 재밌게 잘 놀다 왔습니다. 해외여행의 필요성이라는 거를 모르고 살던 사람이었거든요. 해외여행의 필요성을 느끼게 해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해외를 가서 한국에서 먹어보지 못했던 음식들을 먹은 것, 그리고 한국과의 다른 문화를 체험을 한 것, 뭐 이런 저런 것들이 있는데 해외여행을 종종 가면 좋겠다라는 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음, 주신다. 음. 와, 신의 한 수다. 느끼할 것 같을 때 이거 딱 하나 먹다. 와, 죽이네. 자. 아, 나 근데 양이 진짜 많다. 진짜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양이 너무 많다. 아, 아무튼 뭐 이번 워크샵을 통해서 제 생각, 가치관 뭐 이런 거에 그 전환점이 어, 된 워크샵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저는 너무 갇혀 있었어. 해외여행을 꼭 해야 돼? 라는 사람이었다 보니까 갇혀 있었어. 이래서 경험이 중요하다라는 말이 있는 것 같아요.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의 차이점이다. 짠. 와, 저 아직 반, 반도 못 먹었거든요. 반도 못 먹었는데, 와, 배가 너무 부른데? 혼자는 오지 마세요. 두 분이서 오세요. 양이 너무 많. 와, 너무 많이 주셨네요, 사장님. 사장님 너무 많이 주셨어요. 근데 또 모자란 것보단 남는 게 좋은 거니까. 자, 이제 가뿌놀이 좀 하겠습니다. 두 점씩 먹겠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사장님, 소주 하나만 더 주세요. 진로 크리스마스 에디션이래요. 귀여워. <laughs> 짠. 짠. 제가 너무 안, 안 먹은 것처럼 보여진 것 같아가지고 많이 먹었습니다. 진짜 많이 먹었어요, 여러분. 많이 먹었습니다. 많이 먹었습니다. 저번에 라이브 할 때 노래방 갔었거든요. 아주 망신 망신 대망신을 당해가지고 삼십 이제 사 년을 살면서 그렇게까지 삑사리 난 적이 없거든요. 저도 놀랐어요, 그 노래 부르면서. 근데 계시던 분들 잊어주십시오. 이거 막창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삼천 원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가세요.